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무거운 마음으로 국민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걱정스러운 말씀으로 말머리를 열겠습니다. 김영삼 정권이 결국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우리 경제가 아이엠에프에 무릎을 꿇고 중환자실에 들어서서 전신 마취를 하고 그들이 집도한 대수술을 받아야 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기업이 쓰러지고 가게가 문을 닫고 소득이 줄고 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일밖에 모르던 아버지들이 강제 퇴직을 당해서 거리로 내쫓기고 힘들게 대학을 나온 우리 젊은이들이 취직을 못해서 방황하게 됐습니다. 경제 성장이 안 되고 국가 발전이 멈추고 가정위기가 벌어지는 사면초가의 고통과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한마디로 나라의 파탄입니다. 나라가 어떻게 해서 이 지경이 되었습니까? 세계가 경탄했던 우리 경제가 왜 이렇게 주저앉게 됐습니까? 이 엄청난 책임은 누구에게 물어야 하고 또 누가 져야 합니까? 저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영삼 정권과 지금은 한나라당으로 이름만 바꾼 신한국당이 경제를 파탄내고 국가를 부도냈습니다. 이 책임은 김영삼 대통령과 한나라당 이회창 후보가 전적으로 져야 합니다. 건국 이래 초유의 경제 파탄과 국가 부도 사태를 철저히 규명해서 행정적 책임은 물론 사법적 책임까지 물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정권을 바꿔야 합니다. 바꿔야 삽니다. 바꾸지 않으면 침몰합니다. 바꿔야 일어설 수도 있습니다. 국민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국민은 김영삼 정부, 곧 한나라당이라고 하는 신한국당 정권을 뽑은 죄밖에 없습니다. 죄 없는 국민이 희생을 감수하고 고통을 분담하기 위해서도 나라를 망친 책임 추궁과 이에 따른 정권 교체가 절대적으로 선행돼야 합니다. 기업도 부도가 나면 경영자가 책임을 지고 물러납니다. 하물며 국가를 부도낸 정권은 무조건 교체돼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기업을 망친 기업주가 잘 먹고 잘 살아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 같은 악덕 기업주는 사회적으로 매장됩니다. 김영삼 정권과 한나라당이 나라를 망쳐놓았습니다. 그러고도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은 악덕 정권입니다. 마땅히 축출돼야 옳습니다.
한 해 팔십억 불이 넘는 엄청난 돈을 해외여행에 쏟아부으면서 흥청망청했던 때 이미 오늘의 사태는 예고되었습니다. 한복그룹이 쓰러지고 대통령 아들이 구속되고 대학그룹의 부도 사태가 일어났을 때 최후 경고를 받았습니다. 우리 야당은 그동안 기회가 있을 때마다 총체적 국가 위기를 걱정하면서 비상조치를 촉구했습니다. 금융실명제를 폐지하라고 애걸하다시피 했습니다. 대통령이 국민 앞에 눈물로 호소해서 앞장서서 경제를 살리라고 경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김영삼 정권과 한나라당은 마지막까지 사태를 은폐하고 호도하고 심지어는 미화하고 큰 소리마저 쳤습니다. 그러다가 나라를 이렇게 선택의 여지가 없는 벼랑 끝까지 몰았습니다. 이러고도 무슨 할 말이 있습니까? 이런 오만과 오도, 위선과 기만, 무능과 무지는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예산이 바닥났습니다. 정부가 일 분 일 초를 다투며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요청하는 긴박한 순간까지 왔습니다. 이때 이회창 후보가 어떻게 했습니까? 아직 그럴 단계가 아니라고 가로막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집권당을 스스로 포기해서 그렇지 않아도 힘없는 정부를 여당이 없고 국회 배경이 없는 더욱 힘없는 약체 정부로 만들었습니다. 정부가 아이엠에프 협상에서 더욱 맥을 못 추고 백기투항을 한 것은 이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 장본인이 바로 이회창 후보입니다. 감히 고개를 들고 어떻게 대통령 되겠다고 나설 수 있습니까? 석고대죄를 해도 모자란데 표를 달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 소리입니다. 나라와 국민을 얕잡아본 횡포고 멸시입니다. 이회창 후보는 김영삼 대통령을 당에서 쫓아냈습니다. 당 이름을 신한국당에서 한나라당으로 바뀌었습니다. 때문에 이제는 집권당이 아니고 그래서 책임을 질 수 없다고 주장도 합니다. 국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회창 후보는 김영삼 대통령 밑에서 감사원장을 했고 국무총리를 했습니다. 엊그제까지 집권당의 대표를 했고 총재를 했습니다. 마침내 대통령 후보까지 됐습니다. 그리고 매주 한 번씩 정부와 당정회의를 하고 김영삼 대통령과 머리를 맞대고 일을 벌려왔습니다. 이런 사람이 책임이 없고 책임을 안 지겠다고 한다면 도대체 누구에게 책임이 있고 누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억지를 쓰고 생태를 부려도 정도 문제입니다. 정상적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름 바꾸고 문패 바꿔서 책임이 없어진다고 한다면 세상 죄 짓고 벌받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런 막가는 행위들이 자식이 부모를 해치는 오늘의 뒤집힌 세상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심지어 삼김 정치의 책임으로까지 떠넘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말이나 됩니까? 김대중 후보나 저 김종필이가 대통령을 하고 정권을 잡고 나라를 다스리기라도 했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야당입니다. 야당으로서 비판하고 충고하고 또 경고하면서 그동안 수없이 잘못을 지적하고 시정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김영삼 정권과 한나라당은 이를 모두 외면하고 거부하고 묵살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우리까지 끌어들인다는 것은 파렴치하고 졸렬한 책임 전가이고 회피입니다. 후한무치라는 말은 이런 데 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지난 칠월 신한국당 전당대회에서 대통령 후보로 당선된 이회창 후보가 당기를 흔들면서 김영삼 대통령과 얼싸안고 포옹하는 모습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삼김시대를 전천후로 살아온 대표적인 낡은 정치인들이 등에 업혀서 완전히 그들의 의존하에 대통령 선거를 하고 있는 것도 너무나 잘 아실 사실입니다. 이런 이회창 후보가 김영삼 대통령 죽이기에 앞장섰습니다. 도와 각 신문에 대문짝 많은 광고를 내서 김영삼 대통령에게 욕을 퍼붓고 있습니다. 삼김 청산을 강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럴 수가 있는 일입니까? 다른 사람은 다 해도 이회창 후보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될 사람이 아닙니까? 대통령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이런 배은망덕한 일을 해서는 안 되질 않습니까? 도덕과 신의가 없는 권력은 폭력이며 악마의 힘이라고까지 했습니다. 부도덕하고 신의 없는 사람이 권력을 잡으면 결국 나라도 국민도 배신하게 될 겁니다. 이회창 후보뿐만이 아닙니다. 조선 총재를 필두로 해서 한나라당 사람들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김영삼 대통령, 전두환, 노태우 전직 두 대통령, 그리고 김대중 후보와 저를 배신한 변절의 명수들이 바로 한나라당 사람들입니다. 진정으로 도덕사회, 신의사회를 생각하신다면 한나라당은 여기에서 과감히 하차시켜야 합니다. 이회창 후보가 지금은 책임을 따질 때가 아니라 합심해서 경제를 살리자고 그럴듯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은 궤변이고 또 책임을 모면하기 위한 속임수입니다.
대의민주정치는 책임정치입니다. 대통령에게 임기가 있고 임기에 맞춰서 선거를 하는 것은 책임정치를 실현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책임을 묻고 따질 필요가 없으면 무엇 때문에 선거를 하고 대통령을 다시 뽑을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나라를 망쳐놓은 김영삼 정권 그대로 계속시키면서 종신 대통령 하라고 하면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한나라당과 이회창 후보는 똑똑히 알아야 합니다. 감옥에 가 있는 전직 두 대통령의 문제가 아니라 정작 감옥살이를 해야 할 당사자는 이 정권이고 한나라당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후보로 사퇴하는 것이 나라와 국민에게 지은 씻지 못할 죄를 그나마 덜 수 있는 유일한 일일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의 경제 파탄은 대통령을 잘못 만나면 나라가 반드시 결단난다는 하늘의 경고입니다. 오늘의 국가 부도는 잘못된 정권을 선택하는 선거 실패의 잘못을 또다시 저지르지 말라는 역사의 질책입니다. 이제 실패한 정권, 무능한 정권을 철저하게 단죄함으로써 이 같은 정권의 재등장에 종지부를 확실히 찍어야 합니다. 여당도 없고 야당도 없는 극도의 혼돈과 혼란을 조장해 그 속에서 정권을 연장하려는 한나라당의 공작과 음모를 단호하게 분쇄해야 합니다. 국가 파탄의 책임을 엄중하게 물어서 한나라당으로부터 정권을 몰수하는 것이 이번 대통령 선거의 절대 명제인 것을 국민 여러분 받아주십시오. 실정 책임을 준엄하게 심판해서 정권 교체를 해주셔야 합니다. 김영삼 정권과 한나라당은 폭락하고 있는 이회창 후보의 열세를 만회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오익제 편지 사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북한의 대남 공작에 편승하여 북풍 선거를 획책하고 있습니다. 현명하신 국민 여러분께서는 김대중 후보를 음해하기 위한 이 정권의 상투적 수법을 오는 십팔 일 선거에서 수상같이 심판하고 응징하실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김영삼 대통령과 한나라당은 실패한 대통령과 실패한 집권당으로서 더 이상의 북풍 조작으로 마지막 자기 무덤을 파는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를 경고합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나름대로 사생관, 국가관, 역사관을 갖고 국가 대의를 위해서 욕심부리지 않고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북한 공산군이 남침했을 때는 이들과 싸워서 나라를 지켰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혁명에 가담도 했고 근대화의 대열에 서서 국민과 함께 오늘을 이룩하는데 온 정성을 쏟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비장한 결심으로 대통령 후보를 그만두었고 당 총재도 내놨습니다. 절대적 국민 여망인 정권 교체를 이룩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김대중 후보와 저, 우리들이 출마하면 둘 다 다 실패하는 것은 자명하고 그러면 정권 교체는 안 됩니다. 지난날에도 이런 일을 베풀이했습니다. 이번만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정권 교체를 해야 한다는 절대절명의 소명의식을 갖고 고민하고 번민하면서 저는 결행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김대중 대통령을 만들어서 정권 교체를 하고 이십일 세기를 열어가는 것입니다. 저를 믿고 김대중 후보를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아직 결심을 못하셨으면 이제 결심을 해주시고 혹시 다른 후보에게 마음을 두셨더라면 생각을 바꿔주시기 부탁합니다. 가족은 말할 것도 없고 친구나 친지 등 다른 분들도 설득해서 김대중 후보 꼭 밀도를 함께 정성들을 쏟아놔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김대중, 김종필, 박태준 저희 세 사람이 손을 잡았습니다. 민주화와 산업화와 근대화를 이룩한 사람들이 결합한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김대중 대통령을 만들어 주신다면 포철의 신화를 창조해낸 세계적인 경제대가 박태준 총재가 옆에서 돕겠습니다. 행정을 알고 국회를 알고 남북관계와 국가 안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저도 돕겠습니다. 저희들을 믿어주십시오. 우리 세 사람이 힘을 합쳐서 틀림없이 국가 위기도 극복해내겠습니다. 국가 안보를 튼튼하게 다져서 평화의 터를 마련하겠습니다. 물가를 안정시키고 실업을 해소하고 경기를 살려내겠습니다.
하루속히 아이엠에프 빚을 갚고 민족적 치욕을 씻겠습니다. 망국적인 지역 감정을 없애서 화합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우리에게 정권을 맡겨주시면 세계를 다시 놀라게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우리나라가 한강의 기적을 만든 것을 보고 세계는 첫 번째 놀랐습니다. 세계 열한 번째인 대한민국이 김영삼 정권 사 년 구 개월 만에 파산안을 보고 세계는 두 번째 놀랐습니다. 이제 김대중 대통령과 김종필, 박태준 공동정권이 앞서서 단시일 내에 국난을 극복하고 나라를 재건하는 것을 보고 세계가 세 번째 놀라도록 반드시 만들어 놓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집권 여당은 스스로 그만둔 한나라당은 재집권할 자격이 없는 정당입니다. 집권 여당은 스스로 버린 한나라당 이회창 후보는 대통령이 될 자격이 없는 후보가 아니겠습니까? 불안하고 준비 안 에게 정권을 맡긴 뒤 안절부절하면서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준비가 다 끝난 든든하고 튼튼한 김대중 대통령을 만들어서 저와 박태준 총재가 함께하는 정권을 수립해서 경제 걱정, 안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시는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물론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우리의 것을 확신합니다. 나라가 무너지는 판입니다. 조국의 운명이 걸려있는 대통령 선거입니다. 한나라당의 정권을 주는 것은 정권 교체가 아닙니다. 김영삼 정권의 연장이, 고통의 연장일 겁니다. 정권 반드시 일으켜서 국가의 위기 관리를 저희들에게 맡겨주십시오. 어김없이 좋은 정권이 돼서 좋은 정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이 편안하게 아름다운 희망을 갖고 생활을 하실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